다섯 시간 기다리는 거 어려우셨나요? 금방 가 시간. 뭐 다섯 시간이야. 삼십 분이면 끝이죠.
굉장히 시골 같은 수도권에 살고 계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출퇴근을 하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리신대요. 이젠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다. 구축을 이십사 평을 알아보셨대요. 풀로 대출을 땡겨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가지고 있는 게 육천, 월급이 사백, 사억짜리 아파트를 나머지 다 풀 대출을 생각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영끌의 기준이 뭐냐라고 본다면 이백만 원 저축할 수 있는데 이백만 원을 다 원리금 상환으로 한다? 그럼 그건 영끌이에요. 여러분의 소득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축액이에요. 왜냐면 여러분이 오백만 원 벌어, 아니 천만 원을 벌어. 근데 팔백만 원을 써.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 크게 있어요? 실제로 원리금 대출에 활용할 수 있는 돈은 그 나머지 이백만 원인데 그 이백만 원도 다 쓰면 안 돼요. 그중에 뭐 백만 원에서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요 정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로 내가 대출 원리금으로 쓸 수 있다. 그러면 딱 적정한 수준입니다. 대출을 거의 삼억 오천 이상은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 삼억 오천이면은 월 한 백칠십에서 한 이백 정도 들어갈 거예요. 월 원리금이. 두 분이 신혼부부이시고, 어, 그렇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태어나게 되면은 아이와 관련된 그런 지출들이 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고 맞벌이 부부의 소득이 사백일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내 집 마련할 때 좀 약간 오해하는 부분이 종잣돈은 생각을 하셔. 거기에다가 내가 풀로 받을 수 있는 대출을 이렇게 포함시켜서 예산을 짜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짜면 되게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요. 집값이라는 게 내가 생각한 것처럼 계속 오르면 왜 일억만 땡겨? 왜 삼억만 땡겨? 오억, 십억 땡겨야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봤을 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상환할 수 있는 저축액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잡고 그걸 합쳤을 때 그 금액이 나오죠. 사억이 나올 수도 있고 삼억이 나올 수도 있고, 그때 내가 갈 수 있는 그 지역, 실거주나 직장과의 그런 거리 생각하셔가지고 사억으로 수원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신다면은 수원만 보지 마시고 거기에서 조금 더 위로 수지구까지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 윗단계, 그 상급지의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도 파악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한 번에 가고 싶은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내가 꿈의 집을, 내가 원하는 집을 어떻게 한 번에 가요? 징검다리가 있어야 돼요. 집을 하나 사서 오천만 원, 일억이 올랐어. 그럼 이걸 좀 팔고 이걸 뭉쳐서 거기에 좀 추가적으로 좀 더 대출을 받고 저축한 거를 더해가지고 거기서 조금 더 이제 불려서 좀 더 좋은 집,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징검다리를 통해서 그 최종 목적지로 가는 거지. 근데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이 되게 불편하시잖아요. 출퇴근하는 게. 전세 만기가 얼마 안 남았고, 어, 이동을 하시는 게 필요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그 이동을 할 때 내 집 마련을 할 것인지 아니면 전세로라도 살 것인지, 이거의 두 개에 대해서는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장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만약에 내 집 마련을 한다라고 하시면 사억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무리이신 것 같아요. 내 저축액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어, 월 원리금으로 상환할 수 있는 그 대출 금액과 내가 가지고 있는 종잣돈 합쳐서 그 금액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나 단지를 우선 먼저 선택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내가 내 집 마련을 한다라는 거는 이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 막 거래가 막 되고 있고, 어, 엊그제 갔더니 천만 원이 올랐고, 어, 그러니까 이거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빨리 사자라는 거잖아요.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 으, 내가 좀만 기다릴걸, 내가 좀만 기다릴걸, 그걸 굳이. 근데 내가 이걸 사고 나서도 떨어지는 것까지도 감당하겠다. 대신 내가 그래도 내 집 마련을 했고 사는 데 있어서 좀 더 안정적인 거주를 할 수 있다라는 거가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을 하신다면 내 집 마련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영끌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집을 찾아보니까 별로 없거나 아니면 더 외곽으로 나가야 된다 이러신다면은 오히려 좀 전세로, 왜냐면 지금 전세 같은, 그 수원 같은 경우 전세가 되게 싸요. 왜냐면 주변에 공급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전 대비 많이 이제 빠져있는 상태라서 전세로 거주하면서 종잣돈을 모으시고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일을 하면서 투자를 하려고 봤더니 저는 시간도 없고 워킹맘보다 전업맘이 더 투자에 잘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가더라고요.
어, 시간이 일단은 여유가 있으니까. 자, 근데 전업맘이 자녀를 잘 키우나요? 워킹맘이 자녀를 잘 키우나요?
어.
난 미혼이니까 전업맘.
케바케, 케바케.
음.
투자도 마찬가지야. 내가 전업맘이라서 투자를 잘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워킹맘이라서 투자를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상황적인 부분이 있겠죠. 전업맘의 경우는 시간적인 부분이 좀 더 수월하죠. 자, 근데 부족한 건 뭐야? 돈은 또 부족해요. 정말 남편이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뭐 그러면 뭐 투자할 필요 있어? <laughs> 워킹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맞벌이를 하니까 전업맘에 비해서는 시간은 부족하지만 금전적인 부분은 좀 더 여유가 생긴단 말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먼저 보시고 그걸 활용할 방법을 찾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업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럼 시간을 내가 많이 쓸 수 있잖아요. 돈과 실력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걸 투자를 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데 시간을 쓰면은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워킹맘 분들 같은 경우는 근데 시간은 어찌됐든 필요해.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워킹맘이었으니까 돈을 써서 시간을 확보했어요. 바쁘게 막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제 콩나물 다듬고 이제 막 하고 이제 끓인단 말이에요. 시간이 훅 가죠. 훅 지나가요. 근데 이제 난 또 투자 공부도 해야 돼. 그러면 이제 막 마음이 조급해져요. 그럼 이제 애를 이제 부르기 시작해요. 처음엔 좋게 불러요. 빨리 와서 밥 먹어야지. 누구야? 밥 먹어. 안 와. 촉박해져. 이제 막 국, 국도 식고 있고. 아, 나 빨리 이제 얘 먹이고 씻겨서 재우고 나 내 시간 가져야 되는데. 누구야? 이제 목소리 커지죠. 누구야? 나중에는 야! <laughs> 야, 너 안 와? 지금 내 엄마 지금 몇 번 불렀냐? 그러니까 화를 내더라고, 얘한테. 빨리 안 먹어? 순간 이제 느낀 게, 그러니까 얘 체력을 키워주기 위해서잖아요. 키 크게 하기 위해서. 정작 내가 얘한테 화를 내고 있구나. 얘 기분을 상하게 만들고 있고 정서적으로 내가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구나. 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걸까, 얘한테? 시간이 없어서.
그래? 그럼 시간을 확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저는 반찬을 오히려 샀어요. 그럼 시간이 확 줄어들잖아요. 만드는 시간을. 그리고 또 골고루 먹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먹으면서 또 그때 차라리 얘기를 하는 거야. 어, 흉도 볼 수 있죠. 아, 여기 별로네. 저번, 저번 거보다. <laughs> 청소기 매일 돌리면 좋지. 근데 어떻게 매일 돌려.
맞아요.
실내화를 샀어요. 음. 거실에 신을 수 있는 실내화. 이걸 신고 다니게 하는 거예요. 그럼 발에 걸리는 게 없어. <laughs> 발에 걸리는 게 없어요. <laughs>
제 울컥하는 글을 또 하나 읽었어요. 워킹맘인데 새벽마다 등원하는 애기한테 미안하고 이 시간에 밀린 집안일 하는 나는 불쌍하고 집안일 나몰라라 자고 있는 남편은 짜증나고 더 좋은 날이 오겠지? 그런 날이 안 올까봐 겁난다.
물론 그렇게 사는 것만으로 되게 벅차고 되게 또 열심히 사시고 계시는 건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 내가 좀 더 큰 변화를 해야 된다면 그만큼 또 다른 시간을 넣어야지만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냥 이렇게만 하면은 언젠가는 좋아지겠지? 힘들 것 같아요. 뭐 승진을 하든 아니면 월급 인상이 있든 이런 식으로 약간 소득은 늘어날 수 있겠지만 직장을 다니고 있다는 전제하에 현상 유지잖아요. 둘 중에 누구 하나라도 그만두게 된다면 현상 유지조차 안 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두 분이 벌고 있을 때 이때 지금까지는 다른 시간들을 채워 넣어야 되겠죠. 물론 남편 열받지. 어, 퍼 자고 있고 나보다 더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어차피 시켜봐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전 내가 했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했으면 좋겠어요. 손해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럼 계속 서로 손해난다고 느끼면 그럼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 물론 그게 왜 나냐고? 내가 튀어 있잖아.
오.
내가 튀어 있는 거예요. 난 그런 거 생각하고 있잖아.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욕심이 있잖아. 그럼 내가 해야지, 욕심 있는 사람이. 왜냐면 저도 주변에 보면은 오히려 그런 절실하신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끝까지 해 나가시더라고요. 저희 뭐 동료분들 중에서도 뭐 아이가 아파서 남편이 쓰러져가지고 병원을 가서 현실을 또 이제 마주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또 계기가 돼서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고요. 제가 직장 다니면서 저희 같은 회사 근무하시는 분이 평범하신 그런 저희 이제 동료분이셨는데 이렇게 쓰러지셨어요. 회사에서 좀 쓰러지셨고 그러면서 이제 약간 뇌졸중 뭐 이런 것처럼 되시면서 이제 소득이 끊기게 된 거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 가정이 한순간에 어려워지는 상황을 제가 이제 보게 되면서 지금 아무렇지 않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니구나. 아니 나라고. 나라고 안 쓰러지는 법 있고 나라고 사고 안 당하는 법 있고 노후라는 게 육십이 넘고 육십오 세가 지나고 은퇴를 해야지만이 노후가 오는 게 아니구나. 직장을 다니지 못하면 내일 당장이라도 노후가 될 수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좀 직시를 했죠. 그래도 이왕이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좀 준비를 해놓자. 책을 이제 많이 읽고 그 안에서 제가 그 책의 저자, 아, 어떻게 하면 이 사람 만날 수 있지? 좀 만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강의를 한다고 하네? 그래? 그래, 강의 들어가야지 라고 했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저 똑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아, 강의 들으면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만 했다가 나중에는 아, 이거 뭐라고 진짜 그냥 한 번만 해도 그냥 듣기라도 해보자. 그게 처음이었어요.
한번 들어보자. 정말 괜찮으면 그거 듣고 나서 광주에다가 투자하면 되잖아. 강의를 이제 처음 들으러 가는 그 용기를 내는 게 상당히 어려웠죠. 그전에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든 게 장애물이었어요. 애 픽업하러 가야 되는데, 직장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저녁 강의를 듣더라도 나는 그러면 연차를 내고 가야 되는데, 그럼 그거 어떻게 해? 근데 이거 내가 가려고 딱 결, 결심을 하니까 방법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내가 갈 수 있을까? 아, 아이를 픽업을 하는 데는 그러면 어떻게 하지? 옆에 이제 엄마한테 부탁한다던가, 아니 좀 친한 친구한테 부탁을 한다던가.
그러면은 혹시 외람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지금 수입이 어느 정도 되세요? 버신 게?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투자를 시작을 했고, 또 해년마다 매년 이제 투자를 했거든요. 전세금, 대출금 이거 모두 빼고 순자산으로는 이십억이 좀 넘는 편이고요. 상승장 때, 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요 상승장 때는 뭐 삼십억이 넘었었죠.
근데 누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상승장 잘 만나서 그런 거 아니냐, 뭐 운이 좋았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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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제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운이라는 것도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무언가를 던져놨어야지, 내가 무언가를 씨앗을 뿌려놨어야지 어떠한 좋은 시기가 왔을 때 그 또한 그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뿌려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 아무런 그런 액션도 취해놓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운이라는 걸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제가 투자할 때 그 마음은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이 가격 이상이겠지라는 생각은 했어요. 근데 이게 중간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이억에 산 이 아파트가 십 년이 지나면 이억 이상일 거라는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제가 처음에 투자한 물건 같은 경우는 싸게 샀죠. 싸게 샀는데 이 년이 지났는데 역전세 맞아버리고 매매가도 거의 안 올랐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팔았어요. 왜냐면 이제 역전세까지 나니까. 근데 저는 그럼에도 팔지 않았던 이유는 입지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도권이었고 일기 신도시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수요가 받쳐주는 그런 지역이고 그런 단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내가 저축으로 번 돈보다는 더 벌겠지. 그러니까 충분히 그 전에 공부를 하고 판단을 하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버틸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런 그런 거 없이 그냥 이걸 샀어. 그냥 모르겠지. 뭐 한 이 년 지나면 팔아야지 뭐 이런 생각으로 샀다면 제가 가격이 빠지거나 역전세 나는 걸 못 버티겠죠. 팔았겠죠. 보합장도 있었고 또 급상승장도 있었고 지금 또 하락장이잖아요. 그럼 제가 정말 이때만 투자를 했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매년 씨앗을 뿌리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투자한 것도 있어요. 걔네들 중에는 빠진 것도 있겠죠. 그때보다 지금 빠졌다는 거는 여러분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저보다. 또 지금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안 살려고 하잖아요. 제가 처음 투자했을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 사람들이 살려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이제 아기가 있으셨잖아요.
지금도 있습니다.
아, 아이 키우면서 근데 광주에서 이렇게 올라오시고 임장하시고 다 보고 하시는 게 힘드시거나 하신 적은 없어요?
<laughs> 음.
저는 시작부터 너무 힘드셨을 것 같은데.
당연히 힘들었죠. 당연히 워킹맘 자체만으로도 뭐 아이 뭐 떼놓고 이제 다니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 부분인데 거기에다 이제 투자까지 더해지니까 좀 난이도가 좀 있었던 부분이 있었고, 뭐 아이가 학교에서 쓰러져가지고 구급차에 실려가는 경우도 있었, 있었어요. 제가 이제 임장을 다른 지역에 이제 현장 조사 가 있는 상태였고, 아무래도 주말마다 거의 현장을 다녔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 같은데 뭐 호수공원이나 중앙공원 이런 데 가면 막 가족들끼리 주말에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캐치볼도 하고 막 자전거도 타고 아빠가 막 뒤에 잡아주고 그런 모습을 보면은 이제 저희 아이들도 생각이 나죠. 특히나 이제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 주변에서. 그러니까 아이가 좀 너무 어두운 것 같아요. 다른 엄마한테, 다른 엄마한테. 그럼 또 이제 무너지죠. 아, 내가 제대로 케어를 못 해가지고 어, 아이가 이런 이야기를 듣는구나. 아이들로 인해서 힘들어서 포기하는 순간이 있기도 하, 했지만요. 어, 아이들로 인해서 포기를 안 했던 것도 있어요. 내 노후를 준비해 놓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은 나처럼, 왜냐면 저희 부모, 양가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안 되셨거든요. 그럼 저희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내가 지금 상황에서 내 노후를 대비해 놓지 않는다면 나 또한 내 아이한테 그 짐을 지, 짊어지게 하겠구나. 오히려 지금 내가 아이들과 시간을 좀 못 갖고 이게 미안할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내 노후나 이런 거를 잘 제대로 해놔야지 아이도 본인만의 길을 가는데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내 노후를 내가 책임져 줄 수 있어야 되고 내 부모님까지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코크님처럼 부동산 분의 안목을 기를 수 있을까요?
어, 당연히 배워야 되겠죠? <laughs> 만약에 부동산을 내가 잘 하고 싶다 그럼 일단 책을 읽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면 가장 쉽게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책이고, 그러면서 또 용어나 이런 게 익숙해져요. 부동산 투자하려면 당연히 그와 관련된 용어를 내가 알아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걸 모르는 상태에서 강의 들어봤자 그거 알아듣겠어요? 여러분이 처음 취직을 했어요. 아무도 안 알려주고 야 그냥 네가 알아서 해 딱 던져주면 할 수 있을까요, 일을? 누군가한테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 누군가가 누구예요? 이 일을 했던 사람, 이 일을 잘하는 사람, 이 일을 이미 경험한 사람, 이런 사람한테 배워야지 더 빠르게 배울 수 있고 시간과 돈을 아낄 수가 있겠죠. 강의나 직접적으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죠. 강의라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거기서 동료를 만들어야 돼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강의를 선택할 때도 과연 이 사람이 그걸로 돈을 벌었느냐가 중요해요. 정말 그 방법대로 실천을 해서 성과를 냈는지, 그 투자로 성과를 내신 분, 그분한테 이런 걸 배워야지만이 위험을 줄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물론 부동산도 되게 많잖아요. 상품이. 상가도 있고 뭐 분양형 호텔도 있고 빌라, 오피스텔 상당히 많은데 저는 아파트만 하거든요. 아파트만. 근데 제가 아파트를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이미 제가 배운 분이 여러 가지를 다 해봤어. <laughs> 오피스텔도 해보고 빌라도 해보고 다가구도 해보고 원룸도 해보고 본인이 이제 결론을 내린 거예요. 투입한 시간, 에너지, 비용 대비 이게 그래도 훨씬 낫더라. 관리하기도 수월하고, 그래서 오히려 실패 확률을 확 줄일 수가 있었죠.
저도 코크님처럼 되고 싶어서 책은 진짜 한 열 권 넘게 읽은 것 같아요.
많이 읽은 거야, 그게? <laughs>
부동산도 뭐 몇 군데 이제 쭈뼛거리고 가보긴 했는데 변화가 없어요.
실제 저도 주변에서 보면은 저 책 진짜 열심히 읽거든요. 책 엄청 많이 읽어요. 막 뭐 이렇게 유튜브 보면은 저는 이 세 권의 책을 읽고 인생이 변했어요. 막 이런 이런 거. <laughs> 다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도 제 삶은 변하지 않았어요. 오십 권 읽으면은 삶이 변한다는데 전 오십 권 읽었는데 똑같아요. 전 왜 그래요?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이 저도 있었어요. 물어보고 싶어요. 이게 권수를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행동한 게 무엇인지. 그냥 책을 읽는 것만으로 끝낸 건 아닌지. 단순히 그냥 자기계발적으로 나 열 권 읽었어. 스무 권 읽었어. 이거는 솔직히 그냥 자기계발이에요. 근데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는 자기계발에서 끝나면 안 돼요. 뭔가 액션이 있고 행동을 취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나도 바꾸고 싶어? 나도 행동하고 싶어? 누가 뭘 몰라? 잘 안 되잖아. 저는 스타일이 자기관리나 이런 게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좀 누군가 같이 하면은 그래도 하더라고요. 이왕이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어울리려고 했고, 예를 들어서 현장 조사 가는 거, 뭐 부동산 들어가는 거. 그 코크님 왠지 활달하니까 그 제가 이성향이잖아요. 아, 뭐 처음부터 부동산 열어가지고 사장님하고 막 이렇게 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지방에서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투리를 제가 이제 쓸 거 아니에요. 그래, 이러면서 쓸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왠지 이제 지방에서 왔다고 무시하지 않을까? 나한테 뭔가 덤탱이를 씌우지 않을까? 그 모르니까 그런 자격지심에 문을 열고 들어가서 말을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저는 환경에 저를 집어 넣어버렸어요. 내 기분에 따라 움직이지 않게 그 환경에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라도 할 수 있게끔 나랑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갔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활동을 했는데 커뮤니티도 진지하시고 정말 열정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같이 있어줘야지만이 거기서 나도 으쌰 으쌰 해가지고 뭔가를 해볼 수가 있고 할 수가 있어요. 좋은 강의가 뭐냐면요, 날 움직이게 만들어야 돼요. 나를 좀 귀찮게 해줘야 돼. 과제를 줘야 돼. 너 가서 부동산 두 번 다녀오세요. 그거 안 하면은 어, 안 돼요. 뭐 과제 체크를 하고. 근데 주원들이 아, 저 두 번 갔다 왔어요. 어, 두 번 갔다 왔는데요. 아, 처음에 좀 약간 어려웠는데요. 두 번 가니까 또 괜찮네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런 이야기. 그럼 또 이제 그 갔다 온 사람들이 막 글을 남겨. 그럼 이제 안 한 사람 어떻게 해? 안 할 수가 없죠. 괜히 민폐를 끼치고 있어. 나만 혼자 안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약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순위로 세울 수가 있어요. 평소에는 누가 뭐 저녁에 만나재. 그래, 그럼 뭐 할 일 없으니까 어, 그럴까? 만나자. 그러니까 내 시간을 내가 주체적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계속 주변에 들어올 거예요. 근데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강의를 듣는다던가 하면은 고정이 돼 있죠. 그날은 뭐 강의를 해야, 강의를 듣는 날이라든지 이날까지는 과제를 제출해야 되는 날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어, 미, 미안해, 나 지금 오늘 할 일이 있어. 내 삶 속에서 내가 목표로 하는 그 일이 우선순위를 갖게 돼요. 시간을 거기에 먼저 쓸 수 있게 만들어줘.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커뮤니티의 되게 강점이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오늘 좀 많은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저는 좀 약간 염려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아, 뭐야, 저렇게까지 해야 돼? 아, 안 할래. 이런 생각을 가지실까 봐 좀 염려가 돼요. 그래도 좀 가볍게 내딛었으면 좋겠어요. 투자나 이런 것들이 막 평생 막 계속 막 한 몇십 년 동안 막 진짜 계속 이걸 위해서 달려야 이런 거 아니에요. 저도 초집중했던 시간은 한 삼 년에서 사 년이었거든요. 삼 년, 사 년 정말 초집중을 하고 나서 퇴직 기간을 정말 한 이십 년을 앞당겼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그때 삼, 사 년 아이들하고 함께 하지 못했던 그 시간, 지금 오히려 되게 또 여유 있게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삼 년 좀 고생하고 나머지 한 삼십 년, 사십 년 편하게 살면 이처럼 가성비 넘치는 이런 시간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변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변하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클릭. 애 키우는 거 힘들지. 돈 모으는 거 하, 쉽지 않지. 답답하죠. 음. 털어놓을 거 필요하면 다 얘기해. 알지? 나 네 편인 거. 이게 내 찐심이야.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